안녕하세요, 로얄입니다. 중산동에 위치한 잔디가 이쁜 전원주택 소개합니다. 매번 주택 소개 때 말씀드리지만 가격도 싸고 집도 이쁜 그런 주택은 없습니다. 오늘 매물은 가격으로만 보세요.
Could you give us a chance if you might? And I deserve it, please, one last time. Could you give us a chance?
대지 면적 160평, 도로 20평, 총 약 180평입니다. 가격은 4억 초반 생각하시면 됩니다. 확정 가격은 전화 주시면 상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 주택이지만 근생으로 용도 사용도 좋아 보입니다.
Again, it's time to care. We should just share love one day.
이렇게 급매물로 나온 주택이 왜 좋은지는 상당히 많은 설명이 필요하지만 간략히 말씀드리면 땅 사서 건축 시 들어가는 농지전용비, 산지전용비, 개발부담금이 없다는 점입니다.
Alone and bored, that's how you feel.
주택 내부는 저도 보지 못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오신다면 저와 함께 내부 보시면 좋겠네요. 주변 땅 시세 알아보시면 얼마나 저렴한지 아실 겁니다. 평당으로 하면 한 230여만 원 되겠네요.
Somehow, always we'll meet again, 'cause I've been wondering why we still play as we were.
사람 좋고 공기 좋은 영종도로 오세요. 지면으로 가보겠습니다.
Again, it's time to care.
이 길은 계획도로와 연결되어 중산동 낚시터와 연결, 해안도로까지 이어집니다. 또한 미단 카지노는 물론 영종도 사통팔달 연결됩니다. 개발 이슈가 있는 인접지에서 그리 멀지 않은 위치입니다. 앞마당이 이쁘죠? 풀들이 한창 많이 자랄 때입니다. 보이는 이 도로는 중산동 낚시터와 바로 이어집니다. 또한 국유지 구거에 접해 있어 활용성은 더 좋아 보이고요. 앞마당으로 가보겠습니다.
Made for you and me. I wish this dream could be real.
전체적인 조경 상태는 좋은 편이었습니다. 최근에 비로 인해 잔디가 좀 더 올라와 보였고요. 주택을 최대한 뒤로 붙여 앞마당이 굉장히 넓은 걸 볼 수 있었습니다.
Meet again, it's time to care. We should just share love one day.
울타리나 담벼락이 없이 수목으로 구분해 놓으셨네요. 지금은 예전 적용법으로 건폐율 20 적용주택이라 지금은 건폐율 30 가능합니다. 향후 다시 건축 시 더 넓게 높게 가능합니다. 뒤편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보시면 국유지 구거 작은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다 텃밭으로 사용하면 딱 좋겠더군요. 누가 사용하는 사람이 없어 보였습니다.
당장 땅을 사서 건축하기 여건이 안 맞으시는 분들은 이런 매물 취득하셔서 손 좀 보시고 향후 금전 상황은 물론 여건이 맞을 때 다시 이쁘게 건축하시는 게 어떤가 생각됩니다.
If you mind, and I deserve it, please, one last time. Could you give us a chance? We'll be so
정말 땅 가격보다 저렴합니다. 이런 매물이 급매물 아닐까요? 전화주세요. 가격 안내 드리겠습니다.
'Cause I've been wondering why.
감사합니다. 부자 되세요. 로얄부동산입니다.